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이제 1년 동안 그거 영상을 안 찍었더니 이제 이사가 오게 됐어요. 저기 옆에 저기가 제가 원래 살던 아파트예요. 자, 오늘 주제는 새해라 가지고요. 색종이를 접을 건데요. 뭘 접냐면 이거 복주머니를 접을 거예요. 자, 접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일단 색종이를 볼게요. 오케이. 자, 이걸 열고 여기 이 색종이 500매나 있어가지고 여기 접는 방법도 다 돼 있고. 자, 그러면 여기 색깔이 정말 많네요. 그 중에서 저는 <laughs> 진짜 많네. 그냥 아무 색깔이나 하나 고를게요. 하나, 둘, 셋. 이 색깔. 좀 새로운 색이네요. 자, 그러면 이 색깔로 한번 접어보겠습니다. 색종이는 닫고 Go away! 자, 보이시죠? 이렇게. 잘 안 보이네요. 잠시만요. 오, 이제 보인다. 자, 처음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종이를 네모 두 번, 세모 두 번으로 접어요. 일단 네모 한번 접으세요. 네모 접고 또 반대쪽도 네모 접으세요. 오, 잘 안 보이네. 이렇게 진짜 반대쪽도 네모. 그리고 네모 한번 접고 펼치고 네모 다시 한번 접는 거예요. 자, 네모 접고, oh my god. 선이 잘 맞춰줘야 돼요. 그래야지 예쁘게 돼요. 자, 펼치면 이렇게 될 거예요. 이렇게 가로 하나 선 그어주고 옆에서 하나 선 그어주고. 그럼 이제 세모 세모 두 번 접으세요. 세모. 아까는 네모 두 번 접었는데 지금은 세모 두 번 접으세요. 자, 세모 한 번 하고, 그다음 다시 맞네요. 대충. 세모 한 번 하고 다시 펼치고, 그 다음에 다시 또 세모 할 거예요. 그러면 색종이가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대각선 두 개, 그다음 직선 하나, 두 개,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러면 잠깐만요. 여기 네모칸 보이시죠? 요걸 따라 요렇게 세모를 요렇게 접어주세요. 이해가 안 되시면 좀 이따가 어떻게 접은지 보시면 돼요. 요렇게요. 여기 중간 선을 맞춰서 요렇게. 이걸 펼치지 마시고 그냥 네 부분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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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다 접어주세요. 그리고 지금 되는 이 부분이 여기 바깥의 색깔이에요. 자, 저는 그냥 뭐 핑크색으로 해야겠어요. 반대로 접어볼게요. 요렇게. 오. 네 부분 다 접으세요. 자, 그럼 요렇게 될 거예요. 그러면 요걸 3등분 해주세요. 엄청 어려운 작업이에요. 이게 제일 어려워요. 자, 일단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시는 분도 있을 테니까 제가 한번 따라 보세요. 이거 감으로 해야 돼요. 요렇게 한 다음에 요걸로 위에 거를 다시, 죄송합니다. 이도 좀 잘못 적은 것 같아가지고 좀 더 내리고 있어요.
오케이. 요렇게 접은 다음에 요거를 딱 내렸을 때 요거랑 요거랑 요렇게 일직선으로 맞닿아야지 3등분이 잘 된 거예요. 자, 그 다음 펼치시고 일단 반대쪽도 요쪽도 다시 해주세요. 그리고 이게 여기 위쪽에서 요쪽까지 오는 게 딱 적당한 거리예요. 요 위쪽까지. 자, 그렇게 하시면 3등분 잘 될 거예요. 오, 딱 됐네요. 이렇게 하니까. 아, 좀 안 맞긴 하네요. 그래도 뭐 대충 이렇게 해도 완성도가 엄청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이래도 괜찮기는 괜찮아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펼치시면 돼요. 그리고 그 다음부터 어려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여기 있습니다. 아, 됐어. 자, 이거 좀 불편한 것 같죠? 좀만 더 내려야겠다. 오, 오! 딱 좋네요. 아! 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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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부분으로. 잘 안 보이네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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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네 군데 좀 찍었어요. 그러니까 요 부분을 요 부분까지 이렇게 하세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근데 잘 안 보이네요. 이게 생각보다. 여기서 여기로 요렇게. 그 다음에 요거를 요렇게 접으면 돼요. 여기 부분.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 그리고 내 부분 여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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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그렇게 접어주세요.
자, 다 됐으시면 이제 거의 한 80% 정도 왔는 것 같아요. 자, 요거를 이렇게, 그 다음에 요렇게, 오, 이렇게, 그 다음 반대쪽도 그렇게 해주기 전에 요거 테이프로 요렇게 해도 되는데, 일단 그냥 저는 풀, 잠깐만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이거 좀 올릴게요. 오, 아, 이거 떼졌네. <laughs> 헐. 여기서 여기다가 따따따따 테이프나 나와 목공풀을 여기다가 여기 사이사이에 바르셔도 됩니다. 저는 일단은 나중에 바를 테니까 저는 지금 안 바르겠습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딱 잡아서 이쪽으로 밀어 넣으세요. 오케이. 그런 다음에 여기 아까 알려드렸죠. 여기는 안 좋긴, 여기는 테이프나 풀 안 바르고 그냥 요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발라도 되죠. 오케이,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지금 풀을 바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옆에 있는 것까지 다 펴셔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아, 목공풀 바를까? 목공풀은 별로 안 바르고 풀을, 이거 요 테이프를 바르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목공풀 한번 발라볼게요. 그냥 오, 아, 잘 안 나오네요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져온 건데. 그냥 테이프를 합시다. 뭐 문제점도 될 거고. 저리 가! Oh my God. 테이프로 자기가 뭐 붙이기 괜찮은데 그런 데를 붙이면 돼요. 그리고 반대쪽도 Oh my God, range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똑같이 아까랑 똑같이 하세요. 이렇게. 와, 그럼 복주머니 모양이랑 비슷해질 겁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앞으로 접은 다음에 요거를 밑으로 딱 내리면 복주머니 완성. 여기다가 뭐 아까 나와라? 아까 뭐 to랑 from이랑 여기다가 적었는데 안 보이네요. To랑 from이랑 여기 적었어요. 근데 거꾸로 보이네요. To랑 from이랑 여기 잘 안 보이죠? 일단 그렇게 여기 펜으로 여기 장식해도 되고요. 그다음에 여기 지금 찍찍이 붙여 있거든요. 여기다가 또 찍찍이 붙여도 돼요. 되셔요. 이렇게. 그리고 준비한 게 또 있습니다. 오. 저처럼 이렇게 두꺼운 종이에다가 접으시면 더 단단하고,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더 넓은 종이거든요. 그럼 여기 안에 뭐 보관할 수도 있거든요. 뭐 보관하기 더 넓고 좋아요. 그러니까 요렇게 더 넓게 하셔도 돼요. 그리고 요거랑 요거는 요거와 요거는 여기 위에 있는 거는 여기는 없잖아요. 요거는 자기만의 개성 있는 방법으로 요렇게 꾸미면 돼요. 여기 딱지로 붙어 있어요. 잘 안 보이시지만 이런 건 자기만의 개성 있는 방법으로 꾸미면 돼요. 자, 그럼 여기다가 한번 적어볼게요. 적어봅시다. to랑 from이랑 그런 거 적어야겠다. 아, 그리고 여기다가 테이프를 안 붙여서 좀 그러네요. 여기다가 테이프 한번 붙일게요. 와우.
오, 오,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접겠습니다. 2, 4, 되었습니다. 짜자잔 완성. 오, 오, 이제 재료를 저리가 여기 이거 찍찍이를 안 붙여가지고 그냥 찍찍이를 안 붙인 채로. 오, 오케이. 오, 투부랑 보이네요. 글씨가 이상하게 됐다요. 자, 오, 멀리도 날아갔구만. 오, 불, 굿바이. 아, 오. 자, 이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내고요. 자, 제가 이제 영상을 좀 자주 찍을게요. 자, 그러면 이쯤에서 마무리할게요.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